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질문 댓글을 영상으로 만들어드리는 긴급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어, 긴급 에이에스 시간이긴 한데 이 질문은 아마 한 달이 넘어서 긴급은 아니고요. 죄송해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사정도 있어서 바쁘고 스튜디오 공사 마무리, 거기에다가 요즘에 샘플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네, <laughs> 네, 핑계입니다. 네. 자, 질문을 해주신 게 카메라 로우에서 제이피지 파일을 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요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크게 보면은 그 포토샵을 거치지 않고 직접 카메라 로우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에서 카메라 로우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가지 방법 다 설명해드리고 각각의 특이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오늘 테스트를 할 제이피지 파일입니다. 어, 이번에 경주에 갔다 와서 벚꽃을 좀 찍고 왔어요. 어, 사용한 렌즈는 시그마의 그 백오 점 사 아트 렌즈인데 어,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공백 계속 쓸래요. 자, 이렇게 팝콘 사진 하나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이피지 파일에서 엔터를 눌렀을 때 어떻게 되세요? 뭐 꿀뷰, 뭐 알씨, 기타 여러 프로그램이 뜨겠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프로그램이 뜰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브릿지를 바로 연결을 해놨어요. 제이피지 설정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이피지 파일 같은 경우에는 뭐 꿀뷰 이런 그냥 가벼운 프로그램 쓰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대부분 사진을 열면은 거의 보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귀찮아서 이렇게 해놨고요. 자, 이거 설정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제이피지 파일에서 오른쪽을 누르면 여기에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브릿지가 뜨고 포토샵이 뜨고요. 뭐 그림판이 뜨고 뭐 기타 다른 그 뷰어 프로그램은 설치를 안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내가 브릿지를 뜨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앱 선택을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창이 뜨는데 여기에서 쭉 내리셔서 추가 앱, 이 피씨에서 다른 앱 찾기를 누르셔가지고 여기 폴더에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도비니까 어도비 들어가서 브릿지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는 브릿지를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브릿지를 먼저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저도 똑같은데 여기에서 브릿지에서 제이피지 파일에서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포토샵으로 떠요. 그래서 어 그럼 제이피지 파일은 카메라 로우로 어떻게 열어? 라고 하실 거예요. 간단합니다. 여기서 오른쪽을 누르시면은요, 카메라 로우에서 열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면은, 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이피지 파일을 바로 카메라 로우에서 먼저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먼저 열어서 뭐 이렇게 기본 세팅을 하고요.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열기를 눌러서 이렇게 포토샵에서 바로 이렇게 카메라 로우가 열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자주 쓰는 그 포토샵 내에서 컨트롤 시프트 A를 눌렀을 때도 이렇게 Camera Raw가 뜨잖아요. 어, 크게 제가 Camera Raw에서 자주 쓰는 기능 두 가지는 포토샵을 거쳐서 들어가는 Camera Raw에서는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뭐가 있냐면은요, 이렇게 들어갔을 때 첫 번째 A 버튼, 수평 잡는 버튼, 이렇게 줄을 쭉 그어버리면 이 선에 맞춰서, 그쵸? 제가 여기에 선을 맞춰볼게요. 이렇게 가지를 따라 맞춰볼게요. 그러면 가지에 맞춰서 이렇게 줄을 잡아주고, 요 기능, 요 이 수평 수직을 한꺼번에 잡아주는, 편하게 선으로 잡아주는 이 기능이 포토샵을 통해서 하는 Camera Raw에서는 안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기본에서 여기 광학 쪽 가면은, 광학에 보면은 여기 프로필과 수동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 프로필 부분이 없습니다. 색, 여기 프로필 교정 사용이라는 부분이 없어져요. 이 부분 자체가 포토샵을 통해서 들어가면 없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제이피지도 이렇게 처음부터 Camera Raw를 통해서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자, 또 다른 방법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 이렇게 제가 엔터를 누르면은, 자, 이렇게 포토샵에서 열렸는데 포토샵이나 혹은 브릿지에서도 똑같아요. 어디 보시냐면은 편집에서 Camera Raw 환경 설정이란 메뉴가 여기 브릿지엔 있고요. 포토샵에서는 Edit, 설정, 맨 아래쪽에 이렇게 Camera Raw라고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요런 화면이 뜨는데 딴 거 다 무시하시고 여기 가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제이피지 파일 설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거를 무조건 All Supported 제이피지 파일이라고 눌러버리면은 앞으로 어떤 파일을 열든지 무조건 Camera Raw에서 열립니다. 보실까요? 이렇게 확인을 눌렀어요. 얘를 포토샵으로 바로 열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자, 브릿지를 거치지 않고 포토샵으로 바로 열어볼게요. 연결, 어도비 포토샵. 그럼 바로 Camera Raw 화면부터 뜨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제가 맨날 Camera Raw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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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말씀을 드렸는데 정작 제이피지 파일을 Camera Raw <laughs> 여는 법은 영상을 안 만들었던 것 같아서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없는데, 자, 그래서 만들어봤고요. 자, 앞으로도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질문들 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고민 해결 해결 해디 아, 바바바바바바 왜 이래? 자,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해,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타였습니다.